이걸 어떻게 거신 거예요?
아, 그 고리를 붙여놨어요.
아,
네, 그래서 이렇게 공중부양을 시켜놨고.
저라면은 이렇게 놔둬도 사실 이렇게 공간이 충분한데 왜 이렇게 뭔가 기준이 있나 보네요.
네.
여기 남은 것도?
아, 네. 여기도 사실 누군가의 자리여서 반찬 보관함의 자리인데 지금 다 냉장고에 들어가 있거든요.
누구 자리예요?
그래서 지금 이렇게 비워놓은 거예요. 여기는 이게 제 자리가 여기인데.
어.
네.
<laughs> 와, 보이지도 않았어요.
<laughs> 네, 방금 흐트러져가지고
와. 얘네들도 뭔가 개수도 정해져 있나요?
개수를 막 일일이 세지는 않지만 이 공간이 허락하는 만큼이에요. 그 식기에도 다 통일을 해놨어요. 제가 필요한 정말 최소한의 만큼만 이제 사서 이렇게 보관하고 있고, 그리고 여기는 숟가락 그 받침대. 숟가락 받침대를 저는 요리를 하고서 이런 거 이제 이렇게 둘 때 사용을 하고 있어요.
음.
사실 국자 받침대 뭐 다이소에도 있고 하지만 그런 걸 사는 대신에 내가 있는 물건을 어떻게 다르게 써볼까를 고민하는 게 먼저인 것 같아요. 새로운 물건을 들여오면 그 물건의 자리를 또 만들어줘야 되잖아요. 그런데 이미 지금 모든 물건이 제자리를 찾았기 때문에 새로운 물건을 드릴 필요도 없고요.
어.
제일 큰 궁중팬, 그리고 여기는 계란 후라이팬, 냄비.
네.
제가 요리를 정말 많이 하지만 제 조리도구는 사실 이게 전부예요.
요게 다예요?
네. 아까 제가 있는 물건을 어떻게 활용할지 고민하는 게 먼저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저는 딱 이거 세 가지로 모든 요리를 해결해보는 방법을 항상 생각하고 있어요.